네, 안녕하세요. 차호철입니다. 네, 이번에는 자동차 부품사 이해 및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회사는 저는 두 가지 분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완성차 이제 대기업으로 또는 부품사의 대기업으로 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이제 궁극적인 목표다라고 생각했을 때에는 어, 업무 범위, 즉 여러분들이 경험한 걸 기반으로 해서 어필하는 전략 자체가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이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부품사를 선택하는 것이 메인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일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기 위해서는 뭐 논리 자체가 거의 비슷해요. 만약에 직무가 대신에 다르다면, 네, 직무가 다르다면은 이 내용 자체를 좀 조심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똑같은 부품사에서 부품사로 가는데 설계 직군에서 똑같이 설계 직군으로 간다. 예, 그러면은 직무 적합성이 높아서 그게 이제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요게 만약에 직무가 완전히 달라요. 뭐 예를 들면 일단 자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품질 직무로 입사를 했는데 갑자기 요게 이제 제가 설계로 갔을 때 이게 가능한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애초에 요게 이제 다르면은 이제 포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자, 요게 이제 바로 이제 중고 신입 취업 전략에 해당하는 거예요. 네, 그와 관련된 내용을 제가 중고 신입 강의에서 좀 더 중점적으로 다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케이스가 이렇게 부품사에서 부품사로 오는데, 어, 이렇게 직무 선택의 관점에서 이게 정말 어필이 될까요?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실질, 실질적으로 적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능성들을 점검했었던 그런 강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좀 찾아서 여러분들이 관련된 어필하는 방식을 가-, 다시 한번 화-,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직무가 이제 같다라고 하는 일단 가정으로 했을 때에는 이 일 번의 케이스에서 가장 이점이 되는 게 뭐예요? 시스템이 여러분들이 했었던 게 일치한다라는 내용으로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회사에 대해서 뭐예요? 관심도가 높다라고 하는 것을 지-, 이 대기업에 지원할 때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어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완전히 이제 시스템 자체가 이제 달라요. 네, 시스템 자체가 다르면은 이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만들어내는 게 어려워요. 예를 들면은 원래 이 차체를 설, 설, 설계했던 사람인데 실제로 자리가 난 거는 이번에 차체 설계가 많이 안 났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갑자기 그나마 좀 비슷한 뭐 샤시 쪽을 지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저는 외판과 관련된 내용을 하고 싶어서 외장 쪽으로 지원을 하시게 되는데, 똑같은 설계라고 할지라도 시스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애초에 지원 동기에서 한 번 더 꼬리 질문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거냐면 왜 지원자님께서는 시스템을 옮기셨나요? 이렇게 바뀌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라고 해서 아예 이런 지원 동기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검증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시스템을 바꾸는 것 자체에 대해서도 뭐 일을 하다가 보면서 그와 관련된 관심도를 표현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완전히 다른 시스템으로 갔을 때, 특히 차체 같은 경우에는 철판을 사용하다가 외장과 같은 플라스틱으로 가게 되면은 물론 하드웨어를 설계하는 관점으로는 묶을 수가 있는데, 요게 너무 지원 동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드웨어라고 하는 너무 포괄적인 개념을 가지고 와서 지원 동기를 만들다 보니까 실제로는 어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적어지는, 즉 경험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오히려 어, 취업 준비를 처음 해본 친구들한테 이런 지원 동기 측면에서부터 논리적으로 어, 압박을 받는 그런 형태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 번의 케이스를 여러분들이 입사를 하시기 위해서는 가장 가, 가능성이 높은 게 가고 싶은 회사의 최종 목적지를 여러분들이 선정을 하고 그에 따른 시스템이 일치하는 방식, 가능하면 직무까지도 같이 일치하는 방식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꼭 가야만 하는 이유를 미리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은 방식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번의 케이스, 여러분들이 이제 부품사에 있는데 이 완성차 업체로 가기 위해서는 사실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맥락 자체는 거의 비슷한데, 완성차 업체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범위의 차이가 있죠. 업무의 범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업무의 이 범위를 이 완성차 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현직자들 있죠. 이 현직자들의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그 업무 범위가 다른 것을 완성차 업체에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 논리를 풀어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풀어내는 게 가장 좋을까요? 라고 해서 한번 정리를 제가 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는 요걸 우리가 잘 쓰기 위해서, 즉 지원 동기를 잘 쓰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런 논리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즘 요게 키워드예요. 직무 역량을 검증하는 이유 자체가 회사에 입사해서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선호를 합니다. 즉 뭐냐면은 이 업무를 하면서 관심도가 조금 바뀌거나 또는 어, 업무를 하면서 이제 다양한 이제 회사들에 대한 경험을 하고 싶은 케이스들이 점점 늘어나는 게 최근 입사하는 분들의 트렌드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런 트렌드에 해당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생각보다 대기업이라고 하는 곳에 입사를 하더라도 어, 이직을 하거나 퇴사하는 경우 또는 팀을 바꾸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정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지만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점점 비중이 줄어들고 있어서 실제로 이 회사에 지원하는 직무에 얼마나 뚜렷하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즉, 어, 현대차라고 하는 회사가 좋은 회사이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역량 자체가 이 팀이랑 잘 맞을 것 같아서 지원했다 라고 하는 일반적인 지원 동기는 이제는 지원하는 팀에 대한 관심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서류에서 또는 일 차 면접에서 높은 확률로 탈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반드시 끝까지 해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갈 건지에 대한 자신의 그 커리어 전략이 지원 동기에서부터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부품사에 입사를 하려면은 이제 완성차처럼 전체 시스템을 뭉뚱그려서 설명할 수 없는 이 부품에 대한 특징을 더 잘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뚜렷한 관심에 대한 척도가 부품에 대한 이해, 그리고 경쟁사하고의 관계, 이런 것들을 잘 설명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완성차 업체랑 똑같습니다. 제이디 내용 자체가 완성차 업체처럼 구체적이지는 않은데 이 내용 자체가 여러분들 왜 이 회사에 이 시스템, 이 직무에 지원을 하게 되었는지 최소 절반 정도의 분량으로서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강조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요게 남들과 차별점을 둘 수 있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작성하는지 이따 케이스를 같이 한번 볼 거고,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여러 번 다른 사람의 자소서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원 동기를 제가 첫 번째 최소 절반 정도의 분량으로 이거를 희망하는 이유를 썼으면 나머지 절반 이하의 영, 영역이 남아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요 내용을 설명할 수 있는 가장 뒷받침을 잘 할 수 있는 경험, 요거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잘 쓰시는 편입니다. 잘 쓰시는 편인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결과가 이제 좋은 것만 강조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그냥 자기소개서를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지원 동기 열심히 쓰고 저는 이와 관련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와 같은 경험으로 회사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급작스럽게 끝내시면 안 되고 이 어떻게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매우 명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즉 지원 동기 쓸 때에는 일 번하고 이 번의 내용을 결합시켜서 지원 동기에 대한 내용을 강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완성차 업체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어떤 하나의 시스템을 선정했다고 하면은 아까 부품사 리스트 제가 여러 개 보여드렸지만 어, 경쟁사가 많습니다. 경쟁사가 많아요. 그래서 이 경쟁사를 파악을 하고 왜 그 회사를 안 가고 이 회사에 오고 싶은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설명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까 서연이화라고 하는 케이스에서 외장이랑 내장 중에서 내장 시스템 설계에서 해당하는 어떤 부품을 선정하고 그의 직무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면접 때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을 받을 수도 있어요. 혹시 우리 회사에 어떤 회사가 경쟁사인지 아는지, 그리고 왜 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은지, 이 질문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것 때문이에요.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회사에 대한 관심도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회사에 대한 관심도가 경쟁사 파악하고 그 다음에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를 선택했는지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완성차 업체보다도 사실 면접관의 입장에서 가장 궁금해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이 반드시 면접 때 물어보기 때문에 언제부터 써야 된다? 여러분들 지원동기, 서류에서 지원동기 작성할 때부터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일과 이 번에 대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반드시 작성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강조할 때 이런 걸 해요. 회사가 얼마만큼 규모를 갖고 있고 현재 알앤디 분야도 계속해서 넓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어떤 얘기를 하죠? 회사의 일반적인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정말 관심도를 가지게 될 거라면 이런 내용을 얘기해야 됩니다. 방금 말씀하셨던 거는 미래의 기술이 어떤 방식으로 변화가 되고 있고 얘가 완성차 업체에서 어떻게 이 기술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연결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법인이 어디에 이제 서-, 설치되어 있는지를 알게 되면은 그 법인들이 어떤 자동차를 만드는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설립 지역이 있으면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진출한 시장까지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성장 가능성이나 이제 숫자를 볼 때에는 이렇게 디테일한 내용 자체에 대한 근거를 보는 것이 가장 필요하고, 그게 바로 정확한 내용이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